에스아이건설주 유수일 대표의 건축 이야기 하자 방지편. 공사 끝났다고 안심하지 마세요. 하자 없는 리모델링 마무리 체크리스트 오. 리모델링 공사 다 끝났다고요? 이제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하자 없는 리모델링을 위해 꼭 확인해야 할 최종 점검 체크리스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곰팡이나 결로 가능 부위 체크. 벽면 모서리, 창틀 주변, 싱크대 하부 등. 외부와 면한 벽면은 결로와 곰팡이가 금방 생깁니다. 공사 직후 마른 화장지나 손으로 닿아보면 다른 벽면에 비해 온도가 낮거나 축축한 곳이 있는지 체크해봐야 합니다. 이. 배관 배수 누수 테스트. 싱크대, 세면대, 욕실 배수구. 배수구에 물 담아서 물 흐름 속도와 역류 여부 확인. 하자 중에 가장 골치 아픈 게 숨은 누수. 공사 직후 반드시 모든 배관 한 번씩 테스트하세요. 삼. 문, 창호, 수납장 열고 닫기 전수 테스트. 미닫이문, 폴딩 도어, 장롱, 수납장. 손잡이 헐거움, 레일 덜컹임, 뻑뻑함. 입주 전에 위에 테스트로 하자를 처리하려면 지금 바로 고쳐달라고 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사. 콘센트, 조명, 스위치 작동 체크. 모든 콘센트에 핸드폰 충전기 꽂아서 전원 확인. 모든 조명 안, 오프 및 스위치 배열 위치도 확인. 전기하자는 작지만 생활에 엄청 불편한 부분입니다. 지금 체크 안 하면 집안 물건을 빼고 벽을 뚫어야 할 수도 있어요. 오. 마감재 손상 오염 체크는 해질 무렵에. 벽지 터짐, 실리콘 마감 불량, 페인트 얼루를 체크할 때는 낮에는 안 보이던 스크래치, 도장 튐이 저녁 조명 아래선 잘 보입니다. 최종 점검은 해질 무렵 조명 켜고 꼼꼼히 하세요. 최종 요약하자 방지 체크리스트. 항목 점검 포인트. 일. 결로 및 곰팡이는 외부와 면한 벽체 상태 확인. 이. 누수와 배수 체크는 수도, 배수 물흐름 테스트. 삼. 도어, 수납장, 창호 작동 확인. 사. 전기 콘센트, 조명, 스위치 정상 작동 여부. 오. 벽지, 페인트, 실리콘 마감 상태 체크. 하자는 시간이 지나면 수리도 어렵고 책임도 모호해집니다. 리모델링은 공사보다 마무리가 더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다음 편에서는 입주 전 준비해야 할 다섯 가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에스아이건설 유수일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